우와, 멋있다.
Buen día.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 근무를 마치고 누타나에 있는 브로드웨이를 가는 중입니다. 얼마 전에 구구 동료가 사스카툰에서 YXE Poutine Week라는 행사를 한대요. 이제 사스카툰에 있는 여러 식당에서 자신만의 좀 개성 있는 푸틴을 메뉴로 이제 내놓고 사람들이 이제 그 메뉴를 먹어가면서 어느 식당의 푸틴이 가장 맛있냐를 가리는 그런 행사라고 합니다. 한 14개의 레스토랑들이 있는데 그 리스트를 보니까 일반적인 푸틴보다는 Korean 소불고기 푸틴도 있고 Korean 스타일 뭐 치킨 푸틴도 있고 바베큐 푸틴도 있고 되게 다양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그 중에서 이 누타나 브로드웨이에 있는 에이스 버거라는 이제 식당에서 만든 푸틴을 먹어보러 갑니다. 이 행사 기간이 9월 21일부터 30일까지인가 그래요. 그래서 한 10일 정도 하는데 이 10일간의 기간 동안 몇 군데를 갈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오늘 한 군데 가보기로 했습니다. 일단 날씨가 너무 좋네요. 근데 확실히 이제 가을이 오는 느낌이 들어요. 오랜만에 브로드웨이. 구구랑 룸메이트와 함께 나왔습니다. 자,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에이스 버거. 브로드웨이 애비뉴의 9번가에 있어요. 하늘 진짜 이쁘다. 구름 봐봐. 원래 이거 감튀는 포함 안 되는 건데 물어보니까 그냥 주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감튀는 공짜로 받았고 여기에 그 푸틴입니다. Crispy chicken queso poutine이에요.
Queso가 Spanish로 치즈야.
그리고 요게 에이스 버거. 요게 시그니처 버거일 거예요 아마.
아니,
내가 칼질 하나 기가 막히게 하지.
잘한다. 와, 이거 봐. 깔끔.
오, 오, 완전 깔끔했어.
어, 진짜 맛있는데?
오!
약간 기름져.
기름져요?
기름져서 맛있어.
오, 네네.
이거 여기다 볼게. 즙이 제대로야.
한번 먹어볼게요. 맛있는데요?
맛있지?
음,
마음에 드는데? 아니, 이러면 맥도날드 안 갈 것 같은데.
이게 에이스 버거의 단면. 요게 트러플 머쉬룸 버거예요. 오, 치즈랑 아주 장난 아닌데?
어.
일단 푸틴부터 먹어봐야겠다.
에이스버거 합격.
맛있어요.
와, 이건 그냥 완전 맥주 안주다. 막 짜 이건 아닌데 짭조름한 게 딱 맛있어. 한번 먹어봐.
음.
맛있어.
나초 같아.
오.
딱 적당히 짭조름해. 감튀도 맛있다.
음.
감튀 잘하네. 오.
에이스버거 괜찮다. 처음 와봤는데.
이거 너무 맛있는데요?
그지?
응. 치킨 너무 맛있는데?
보통 이런 햄버거집이 맥주 하나씩은 있을 텐데.
맛있지?
머쉬룸도?
내가 원래 트러플 소스 좋아하긴 하는데 트러플 향이 확 나.
어, 그래?
버섯 너무 맛있는데요? 버섯 향이 되게 진해.
난 에이스보다 이 버거, 이거 머쉬룸이다.
나도.
아, 진짜 난 에이스.
이게 어렸을 땐 버섯 되게 싫어하는데 나이 먹으니까 <laughs> 버섯이 향이 되게 좋아.
맞아. 버섯이 맛있어.
음.
원래 식감도 되게 물컹물컹해서 별로 안 좋아했거든.
맞아. 어렸을 때 버섯 안 먹잖아.
음.
맛있다 여기. 재방문 의사 확실히 있는 곳이야.
아, 약간 궁금한 거 저거 스매시 버거.
스매시 버거?
이렇게 좀 스매시 된 거야?
<laughs> 그러니까 여기는 그레이비 소스 대신에 치즈가 들어간 거잖아, 그지?
이 치킨도 맛있어. 우와.
치즈.
어디까지 가?
이게 조합이 좋아. 이 치즈, 나초 치즈랑 얘 할라피뇨인가?
맛있다. 어디 푸틴 좋아해?
나는 그냥 뉴욕 프라이?
아, 그거 안 먹어봤어.
응. 그냥 기본 맛이야.
거기도 푸틴 있어?
거의 푸틴인데 진짜 기본 맛.
아니 들어보니까 코스트코 푸틴이 되게 맛있대. 그 피자랑 핫도그 파는 데에서 푸틴도 판대. 알았어? 나 몰랐네. 나 왜 거기 메뉴에 못 봤지?
Fries도 있고 푸틴도 있었어.
아 그래?
응.
거기 푸틴이 가격 대비 가성비가 되게 좋대.
그래야 근처에 그 레오폴드 그 버거 파는 데 있거든? 거기 푸틴 맛있어. 내가 먹어본 푸틴 중에 제일 맛있던 것 같아.
어.
나 원래 푸틴 별로 안 좋아했는데, 그러니까 gravy로 한 푸틴은 거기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
이거보다도 더 맛있어요? 응.
막 이렇게 막 특이한 푸틴 말고.
그래서 처음에 그 리스트, 레스토랑 리스트 봤을 때 레오폴드 타번이 없는 거야. 그래서 여기 왜 없지? 싶었는데 약간 거기는 그런 거 같아. 이미 푸틴으로는 자기네 자신 있어. 이런 거 안 해도 돼. 약간 이런 느낌? 잘 먹었습니다. <laughs> 먹고 나오면서 마지막에 든 생각이, 아 이거 푸틴 위크인데 다른 푸틴 하는 데 가서 푸틴만 시켜가지고 좀 돌았어야 되지 않나 싶었는데 이미 늦었습니다. 저녁을 든든하게 먹었고 제 근처 팀홀튼 가가지고 아이스캡을 사서 마시면서 집으로 갈 예정입니다. 주유소에 딸려있는 팀홀튼은 또 처음 가보네.
아, 그래서 앉을 데가 없다고 했구나.
<laughs>
와, 16,000원.
<laughs> 여기 아마존에서도 쓸 수 있고 월마트, 스버, 팀홀튼.
오, 와.
4,000 포인트 얻으려면 얼마나 걸어야 돼?
하루에 10,000보 걸으면은 100개, 100원씩.
100원이지.
아, 만보 걸으면 100이야?
그러면 잠깐만, 며칠이야?
40일.
40일 한 거야? 와우.
그러네.
괜찮다. 쏠쏠한데? 고맙습니다. 잘 먹을게요.
Thank you. 빨대스.
카페 하나씩.
잘 마시겠습니다.
네.
Thank you, thank you.
신난다. 공짜 팀홀튼.
신난다. <laughs>
아, 이제 추워져서 곧 있으면 이제 아이스캡 못 마실 것 같아.
막.
리얼 치열이야.
이열치열이야?
이안치한.
이한치한?
이안치안.
<laughs> 냉면이에요?
아, 냉면 먹고 싶어요. 물냉면.
자, 짠!
짠.
짠. 저는 블론드를 시켰어요.
저는 라거를 시켰어요.
저는 tap water를 시켰어요.
아. <laughs>
<laughs>
<laughs> Tap water. <laughs>
와, 맛있는데?
맛있어?
시원해.
술 냄새 나는데 바로.
아. <laughs>
들이켜야지. 하고 끝내면 맛이 없지.
근데 이게 약간 과일 향이 조금 나는 것 같고.
둘 다 내가 좀 안 좋아하는 스타일이야.
아. <laughs>
그러니까 이 둘 다, 이 블론드도 그렇고 라거도 그렇고 한 12개 종류 정도 있거든? 근데 그 중에 제일 좀 light한 맥주야.
벌써 머리 아픈 것 같아.
맛있겠다. 진짜 약간 위에 불고기 같은 게 올라간 것 같아.
Korean beef라고 하더니 바베큐랑 김치를 넣어줬네요.
어?
<laughs>
진짜 감자튀김이 얇다.
자, Poutine Week 기간 중 두 번째 먹는 푸틴. 첫 번째 에이스버거 먹었던 걸 기억하면서 먹어야 돼요. 뭐가 더 나은지. 김치 조각 4조각 넣어주네.
이런 김치 불고기 조합이면 먹어줘야지.
음. 음.
맛있어?
그냥 한식 같아요, 한식.
그 전에 거랑 비교했을 때 어때?
좀 느낌이 확 달라요. 한국 음식 먹는 것 같아. <laughs> 불고기, 예.
아, 진짜?
음.
근데 불고기 맛이야.
언니 거 먹어볼게요.
한식당이 아닌 그냥 서양인이 만든 불고기치고 굉장히 비슷하게 만들었다는 생각은 드는데 <laughs> 좀 간장을 엄청 넣었네.
좀 단 불고기.
그지?
간이 좀 세긴 세.
그러니까 이 감튀가 많이 필요해. <laughs>
김치 먹어줘야 돼. 중간중간.
그냥 뭔가 김치랑 약간 좀 조합된 그런 레시피인 줄 알았는데 그냥 위에 김치를 얹어주는 거였네.
김치 따로 더 줬으면 좋겠다.
응.
그죠? <laughs>
집 근처인데 김치 가져올까?
나는 저번 거.
에이스버거승?
아, 저번에 먹은 거.
저도 둘 중에 고르라면 저번 거.
그지?
에이스버거승. 여기는 되게 얄쌍하게 만들었는데 너무 얄쌍해.
나는 그냥 너무 소스가 과해.
감튀 많이 먹어야 돼.
근데 완전 벌써 얼굴 엄청 빨개.
나?
어.
전 티 안 나죠?
응.
<laughs>
두피까지 빨개.
조금만 마셔도 그렇게 돼요.
양념이 좀 적은데 먹으니까 맛있어.
왠지 이번 푸틴 Week 끝나면 이번 연도 푸틴은 거들떠도 안 볼 것 같은데? 이번 연도치 다 먹은 것 같아. <laughs>
아, 이거 세 번째 푸틴이다, 근데. 그리고 코스트코에서도 먹었잖아.
그지 그지.
코스트코. <laughs> 아, 저는 네 번째예요.
너 네 번째 아니야? 그지?
<laughs> 네.
제대로 즐기고 있네 푸틴 Week.
네.
진짜.
<laughs> 푸틴 너무 좋아해가지고.
<laughs> 근데 거기 푸틴 맛있었어.
응.
가성비 생각하면 가격에 비해 양도 되게 많았고, 나는 개인적으로 에이스가 지금 1위고 코스트코 2, 3 요거.
맞아. 거기까지 얘기해봐.
아, 거기 포함해서요?
응.
1위 에이스, 2위 그 다운타운에 있던, 네.
아, 그래?
거기도 되게 맛있어요. 매콤한데 맛있었어요. 네.
매운 푸틴은 또 처음이네. 처음 들어봐.
그리고 그 마카로니가 있어요.
마카로니?
Mac and cheese, mac and cheese.
네.
아, mac and cheese 좋아하잖아요.
응.
다음에 거기 가봐야겠네.
이따 거기 가도 돼요, 언니.
근데 가봤다 그래서 딴 데 가는 거야.
그치 그치. 세 번째 푸틴 바로 여기 코엔스 비어 리퍼블릭입니다. 여기는 미드타운 바로 앞이에요. 그래서 미드타운 건너면 항상 이 코엔스라고 맥주집이 좀 눈에 띄게 지금 보시면 굉장히 화려하잖아요. 여기 푸틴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 저쪽 이제 야외석도 있네요. 야외석이 있고 저희는 실내로 이동해 봅니다. 아, 여긴 저녁 8시부터 happy hour가 또 있네. 7시 반이다.
근데 어차피 우리 푸틴 안 될걸?
우리는 그치, 푸틴은 상관없어. 근데 음료수가 $6 음료수가 있어. 에이스버거 푸틴도 치킨이었는데 여기는 이제 탄두리 인도식이라서 조금 다를 것 같아. 푸틴이 나왔습니다. 이번 푸틴은 확실히 탄두리 느낌 난다. 약간 인도 스타일 느낌. 빨간 소스가 아주. 자, 먹읍시다.
맛있을 것 같은데.
맛있을 것 같아.
뭔가 되게 향이 강해.
뭐지? 감자가 엄청 두껍다, 이건 또. 와, 커리 느낌 확 나.
감튀랑 탄두리 치킨이랑 치즈 curd를 같이 넣었어요.
의도가 인도 스타일인 건 알겠는데 뭔가 간이 타이트하지 않아.
간이 타이트하지 않다는 게 무슨 뜻이야? 뭐 흑백 요리사세요? <laughs> 뭐가 간이 타이트하대. <laughs> 요새 흑백 요리사 보고 있거든요.
<laughs>
이거 눈 가리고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그니까. <laughs> 근데 이거는 왠지 커리라서 그런지 나는 밥이랑 먹어야 될 것 같아.
응. 맞아, 맞아, 맞아.
그치?
응.
근데 아까 불고기도 그랬어.
그치?
약간 밥이 있으면 딱 간이 좀 어느 정도 맞을 것 같거든? 근데 이렇게 진짜 새빨갛게 소스 범벅인 감튀는 좀 빡세.
커리 향이 강하지?
강해요. 응. 근데 난 좋아하는 맛이야.
아, 그래?
좋은 맛이야. 응.
그러면 여기가 몇이야?
순위가 좀 바뀌었어? 난 그래도 에이스가 1등이고 이게 2, 그리고 불고기 3.
나도 에이스 1등.
아니다, 아니다. 미안, 미안, 미안. 코스트코 빼먹었네.
아.
아.
코스트코 2, 요거 3, 그리고 불고기 4.
아, 진짜 그 정도야?
어.
나는 에이스 1등, 코스트코 2위, 불고기 3, 이거 4.
아, 그래?
어.
약간의 호불호가 확실히 있네. 근데 그거가 카레를 애초에 싫어하잖아. 별로 안 좋아하잖아.
맞아.
그러니까 난이랑 같이 먹는 걸 좋아하지 카레 자체는 별로 안 좋아해.
아.
난을 좋아해, 난.
<laughs>
<laughs> 들어가라고. 그럼 다시 먹는다면은 뭘 먹을 것 같아?
근데 아까 불고기도 맛있었는데 저는 이게 더 생각이 날 것 같아요.
아, 진짜? 이거 맛있어?
응, 응, 응. 다 다른 느낌의 푸틴을 먹어봐서 좋다.
아, 진짜 완전 다르다.
아, 맞다.
어, 다 다르니까.
근데 여기 펍 분위기 괜찮네. 막 노래가 엄청 시끄러워서 막 말 못할 정도는 아니야. 그리고 밝아. 되게.
맞네. 옆에 홍합탕 같은 거 맛있게 먹길래 시켰어요. <laughs> 탄두리 치킨만 먹기에는 좀 자극적이라.
오, 먹어봅시다.
와, 홍합 진짜 오랜만에 먹는다. 무슨 크림이라 그랬지?
갈릭 크림.
아, 갈릭 크림. 마늘 향 난다.
잘 찍었어?
맛있는데?
맛있어?
맛있어요.
하나도 안 비려.
홍합 향이 싹. 맛있다.
아, 소스랑 잘 어울리는데?
약간 나가사키 짬뽕 소스.
크림 파스타 같기도 하고.
여기에 파스타면 해도 맛있을 것 같아.
그러네.
괜찮다. 이거 시키길 잘했다.
어, 뭔가 정리되는 느낌.
이거 너무 자극적이었어.
그니까.
한누리가 좀 은은하니 정화되는 느낌이에요. 푸틴은 아무래도 싸가야 될 것 같아.
<laughs>
난 이거 기대를 안 했는데, 오, 생각보다 너무 맛있는데?
그니까.
여긴 푸틴보다 이건데?
그니까.
금방 다 사라졌어. <laughs> 맛있는 건 이렇게 빨리 사라지고, 맛있지만 자극적인 건 늘게서 못 쓰게 함, 영상.
요 콜라를 하나 그냥 가져다 줬어요. 시키지도 않았는데. 무슨 의미지?
리필이야 아니면 돈 내라는 거야. <laughs> 확실히 해.
Oh, we didn't order.
It's a free refill.
Oh, okay.
Yeah.
Thank you so much.
Thank you.
And also, can we have a box for takeaway? Yeah, for. 일단 코엔은 이 푸틴보다는 머슬로.
맛있었어요.
너무 맛있었어요.
이제 집으로 가봅시다. 잘 먹고 나왔습니다. 이제 Poutine Week는 한 3일 뒤면 끝이 나는데 지금까지 에이스 버거, 두 번째 오늘 먹었던 브라더스 브루어리, 그리고 마지막 코엔스 세 개 레스토랑에서 푸틴을 먹어봤는데 공통적으로는 일단 에이스 버거가 제일 맛있다고 하고 그 다음이 여기 코엔스고 그리고 마지막으로가 브라더스 브루어리였던 것 같아요. 또 뭐 이제 개인의 취향 차이가 좀 있으니까 그 점 참고 부탁드리고 이번 영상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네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차오!